감사합니다.
네, 힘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한식 뷔페 왔는데, 아, 이거 푸다 보니까 엄청 많이 푸는데 이거 남기면 안 되니까 다.
와, 대박.
레오TV 파이팅! 우, 감사합니다. 꼭 만져보겠습니다. 오케이.
건강하세요.
갑시다. 갑시다. 와, 오늘 날씨 정말 너무나 뜨겁다.
빨리 일단 식당으로 가시죠.
일단 이렇게 있네. 제육도 있고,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다, 진짜.
여기가 가성비 갑인 것 같아요. 카메라 내려놓고 밥을 푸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먹어야지. 자, 오늘 한식 뷔페 왔는데, 아, 이거 푸다 보니까 엄청 많이 푸는데 이거 남기면 안 되니까 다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오늘 날씨 좋구만요. 자, 우리 인사 한번 할까요? 안녕하세요, 레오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오입니다.
오, 야호!
갈수록 약간 시골에서 온 청년들 같아요.
거의 뭐 농부가 되어가는 거죠. 뭐 모자도 밀집 모자 쓰고.
그죠?
벌써부터 고향의 스멜. 그냥 걸어요. 잔소리 말고 걸어요. 내 두 다리로 걸어요.
형이 저보다 체력이 훨씬 좋아요.
왜? 무슨 그건 말도 안 되는.
아, 지금 숨도 못 쉬겠는데.
지금 배불러.
아, 그래서 그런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나도 배불러. <laughs> 앙 배불띠. 이야, 뭐야?
잘 가고 있는 거 맞겠죠?
공주 써있잖아.
오케이.
저기 공주가 보이시나요? 나의 공주는 어디에? 나의 princess. My princess. Where is my princess? 어다오.
프린셋?
어다오 M. 프림셋.
설탕 하나요?
이렇게 날씨가 지금 많이 좋거든요. 와, 이거 봐. 이게 너무 이뻐. 꽃들 어떻게.
벌들 봐요, 벌들.
아니, 진짜 꽃 너무 이쁜 거 실화냐, 이거? 이거 뭐야? 너무 이쁜데? 아니, 이거 너무 이쁘잖아, 꽃이. 나 나이 먹었나봐요. 이런 꽃 보면은 그냥 못 지나가겠어, 그냥. 이거 꼭 그거 같지 않냐? 그, 나이키에, 그 누구야? G드래곤이,
아, 피스 마이너스 원이야?
그거 보면, 또 이거, 피스 마이너스 원이 그거야?
딱 이거는 하나 없는 거.
꽃 이름이야?
네, 그거, 아니요. 그, 지드래곤이 만든 그, 메이커.
<laughs> 아, 브랜드?
내 신발 피스 마이너스 원.
Good job. <laughs> 그럼 나도 내 신발에도 피스 마이너스 원. 아, 근데 너무 이뻐서 하나 꽂고 싶다, 진짜.
근데, 그건 뜯으면 안 되는 거죠.
그쵸? 아무튼 그냥 눈으로만 담겠습니다. 아, 근데 발가락 왜 이렇게 아픈 거야? 아.
난 정말.
내가 건널 때마다 흔들려.
오, 버스. 여기 무슨 흔들다리가 있어.
흔들다리.
네, 거예요.
살아 돌아올게.
다녀오세요.
살아 돌아올게. 여기 보면 무슨 뭐 이렇게 동물들이 지나다니다 막 동물들 발자국이 있어. 자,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소원 빌 거는, 자, 건강하자 레오. 건강하자 레오입니다. 자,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놔둘 거예요. 이렇게 놔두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장군면 복지회관 앞에 이런 하천 있는 데다가 제가 염원을 담아서 건강하자 레오 이걸 여기다 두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레오TV 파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힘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대박.
와,
나 진짜 세종시 사랑합니다.
저희가 세종시를 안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 안 사랑할 수가 없죠. <laughs> 뭔 말하는 거야.
아, 처음 봐요, 이런 거, 스파클링.
짠, 짠, 스파클링. 나온다, 야.
<laughs>
야, 울렁증 나온다, 이거.
초련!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이제는 나를 변화시킬 테니까 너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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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들고 비비비 같이 잡고 헤어지는 하루 속에 혼자 살고 초라하게 갇혀버린 나를 보았어. 이제 그만해. 나도 만나네. <laughs> 나는 부셔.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이렇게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다 보며 힘이야.
힘이!
이거 원래 우리 다 올라가는 노래예요, 그쵸? 지금 숨차고 배부르고 힘들고 발 아프고 똥 마렵고 그래서 그래요. 예, 지금 더워요, 날씨도.
안 신날 것 같아. 차 하나 쌩 지나가면 안 신날. 난난난난다. 어지러워요. <laughs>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
<laughs> 아, 어지러워.
갑자기 멍!
이야, 꽃길만 걷자. 아니, 이게 꽃을 이렇게 심어놨어. 예. 와, 하늘 보소. 공주 젊음의 도시. 공주는 어떤 도시인가 한번 둘러볼 겸 이렇게 한번 둘러볼 건데, 예, 여기 뭐 이렇게 대학로, 여기가 대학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주 터미널 근처인데, 또 대학교가 근처에 있기 때문에 거의 뭐 대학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나 뭐 한번 치고 올게. 돈 노는 거 안에 있겠지? 한번 치고 올게.
바다하리님, 쭈쭈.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 진짜. 일단 잠깐만. 이거 내가 원래 진짜 야구 잘하는데 좀 아쉽네.
번지 치는데 다리 왜 푸시는 거죠? 자, 빠른 점수 확인.
이게 내 점수 아니야 지금? 이거 내 점수 아니에요? 간다. 야, 진짜 제대로 간다. 야, 이거 뭐야?
뭐죠 이거? <laughs> 1234 1234.
<laughs> 아, 잠깐. 자, 1, 2, 3, 4, 1, 2, 3, 4 나왔거든요? 후원 좀 해주세요. 1, 2, 3, 4 나왔거든요?
1234원. <laughs> 바다하리님이 미안하면 춤이라도 살짝 추래요.
<laughs> 들리셨어요? 아, 뭐, 별 얘기 안 했어요. 예. 에이!
레오TV 화이팅!
예, 화이팅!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꼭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제가 술값은 따로 내드리지 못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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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맛있겠죠? 색깔, 때깔 보세요. 때깔. 일단 때깔이 장난 아니에요. 부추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팽이버섯 들어가 있죠. 그리고 감자 들어가 있고. 자, 우리 또 보시면 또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 또, 또 소리도 죽이네요. 그 하얀 설탕가루 묻어있는 그런 거 없어요?
슈가파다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 블루베리 하나랑 다 스트로베리예요.
이건 뭐예요?
이건 글레이즈.
이런 거 드실래요?
나는 옛날 사람이라서 블루베리 하나랑 스트로베리 하나. 맥주를 여기서 사가던가.
맥주를 사든 음료수를 사든 살 거면 여기 사야죠.
저희 주스.
아니, 그러면 혼자 내가. 안녕.
Здравствуйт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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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내가 러시아어 내가 딱 한마디 알거든요. 여기 방송 나와도 되죠?
Всем привет! Как ваши дела?
아, 한국말로 해주세요.
한국말로 조금 알아요. 안녕하십니까?
아, when did you come back in Korea?
아, 5개월.
5개월이요?
네네네.
아, 아, one month?
Army one month.
One month.
Another city come back my city. Only one day.
Only one day. Just enter drink and something is something. 아, 아, birthday.
Birthday, birthday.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생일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예, thank you. Bye bye.
Thank you, bye.
아, 오케이. 분위기 굉장히 화해죠? 예, 화해, 화기애.
화기애.
화기애. 지금 발음도 잘 안 돼요.
화해.
화해는 뭐죠? 화해. 아, 이게 문이 이렇게 돼 있구나. 빠라바라바. One, two, 아, one, two, three, four. 내일도 오래요. 내일 모레도 오래요. 매일매일 오래요. 예, 감사합니다.